하나의 과정이 끝나면 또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다. 새 출발은 오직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만 가능하다. 하나를 어떻게 끝내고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느냐에 따라 미래는 달라진다. 인생에서 중요한 변화를 겪고 있는 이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명언들이다. 앞서 비슷한 경험을 했거나 지금은 명사가 되었지만 젊은 시절 남다른 고생을 했던 이들이 남긴 말들이다. 마음에 담아두고 있으면 언젠가 반드시 써먹을 일이 생길 좋은 말들이다. 꿈을 이루고자 하는 용기만 있다면 모든 꿈을 이룰 수 있다. 현실이 아무리 각박하더라도 꿈이 이루어진다고 믿어라. 그리고 꿈을 이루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생각하라. 어려운 일이라면 용기를 내라. 아무것도 꿈꾸지 않은 사람들보다 훨씬 많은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비록 해가 진다고 해도 나에게는 전깃불이 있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무언가 실패했다고 해서 주저앉을 필요는 없다. 자신에게 없는 것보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먼저 생각하라. 상황을 탓하지 말고 주어진 상황을 최대한 이용할 줄 아는 것이 지혜다. 웃음이 없는 하루는 버린 하루다. 힘들수록 얼굴 표정을 밝게 하고 의식적으로 자꾸 웃을 필요가 있다. 구겨진 얼굴은 나도 남도 더 힘들게 할 뿐이다. 긍정과 낙관으로 꿈을 이룰 수 있다고 스스로에게 되뇌어라. 자꾸 웃다 보면 정말 웃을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 우리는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던 것을 꿈꿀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니다. 새로운 변화는 상상으로부터 시작된다. 조금 엉뚱해 보이거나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라도 생각의 끈을 놓치지 않으면 상상이 현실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변화는 우리가 누군가나 무엇 혹은 후일을 기다린다고 찾아오지 않는다. 우리 자신이 우리가 기다리던 사람이고 우리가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변화이다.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남이 혹은 상황이 달라지기를 바라는 건 욕심이다. 무작정 기다리기만 하는 것도 정답이 아니다. 아무도 나를 위해 변화를 가져다 주지 않는다. 오직 나만이 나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무슨 일을 하기 전에는 그 일에 대해 기대를 가져야 한다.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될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과 안 될지 모른다고 걱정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다. 마음속에 충만한 기대는 최선의 결과를 가져오지만 마음을 흔드는 불안은 최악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조금도 도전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일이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새롭게 시작할 수 없다.
지난 일에 연연하기보다 자신이 왜 실수를 했는지를 분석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야 다음 도전에서 성공할 수 있다. 행동은 모든 성공의 가장 기초적인 핵심이다. 아무리 좋은 생각, 아무리 기발한 아이디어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한낱 공상에 지나지 않는다. 마음에 품은 생각이 있다면 일단 실천하라. 설사 실패한다고 해도 그 과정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도 떠오른다. 그게 성공으로 가는 시작이다. 용기란 죽을 만큼 두려워도 무언가 해보는 것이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은 솔직히 겁나고 무섭다. 무섭다고 주저앉으면 포기고 무섭지만 일어서면 용기다. 용감한 사람만이 성공을 이룰 수 있다. 절대로 고개를 떨구지 말라. 고개를 꼿꼿이 치켜들고 두 눈으로 똑똑히 세상을 보라. 누구나 크고 작은 실패를 경험한다. 실패하면 부끄럽고 숨고 싶다. 하지만 실패나 좌절은 도망가면 더 따라온다. 정면으로 승부를 보겠다고 달려들어야만 극복할 수 있다. 무언가를 위해 죽을 각오가 없다면 인생을 살게 해줄 무언가도 가질 수 없을 것이다. 죽기 살기로 한다는 말이 있다. 말 그대로 한치의 후회도 없이 최선을 다한다는 뜻이다. 최선을 다하는 것만으로도 후회는 없을 것이다. 승리는 가장 끈기 있는 사람에게 돌아간다. 만고불변의 진리이다. 묵묵히 자기 일을 하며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빛을 보게 되어 있다. 노력하는 사람에게 불가능이란 없다. 너무나 당연하지만 많은 사람이 가볍게 생각하는 말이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불가능한 것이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은 끊임없는 노력뿐이다. 인생에서 실패한 사람의 대부분은 성공이 눈앞에 왔는데도 모르고 포기한 사람들이다. 보이지 않는 결과를 향해 나아가는 일은 고단하다. 그래도 중도에 포기하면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은 것이 된다. 조금만 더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마음이 있으면 반드시 크든 작든 결실을 볼 수 있다. 오늘 나무 그늘에서 쉴 수 있는 이유는 예전에 나무를 심었기 때문이다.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일은 없다. 누군가 성공을 누리고 있다면 성공을 위해 지난한 노력을 기울였기 때문이다. 남의 결실만 보고 부러워해서는 안 된다. 마찬가지로 무언가를 이루려면 그만큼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너는 머뭇거릴 수 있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 인간에게 주어진 시간은 유한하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후회하고 좌절하고 허송세월하는 사이에도 시간은 끊임없이 흘러간다.
나중에 되돌리려고 해봐야 소용없다. 바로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라. 가장 용감한 행동은 자신에 대해 생각하고 그것을 큰 소리로 외치는 일이다. 무언가를 결정할 때 자신보다 남들의 생각을 우선하기 쉽다. 나 자신이 확신이 없으면 귀가 얇아질 수밖에 없다. 하지만 결국 그 결과를 책임질 사람은 오직 자신뿐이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스스로 세상에 당당하게 밝혀라. 사람은 저마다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자신의 일이 아니면 쉽게 말하곤 한다. 그러니 주변 사람들을 모두 만족시키기 위해 애쓰지 마라. 그 시간과 노력으로 자신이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일을 찾아라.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나약한 태도는 그 사람 자체도 나약하게 만든다. 무언가를 이루려면 단단해야 한다. 스스로에 대해서도 그렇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다. 어려움은 극복하고 위기는 돌파하겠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없으면 성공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태도는 사소한 것이지만 그것이 만드는 차이는 엄청나다. 어떤 마음가짐을 갖느냐가 어떤 일을 하느냐보다 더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 스스로에게 갖는 태도는 물론이요. 밖으로 드러나는 태도는 그 사람에 대한 평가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 세상을 살아가는 자신의 태도가 어떤지 체크해보라. 작은 일에 헌신하라. 그 안에 당신이 가진 힘이 있다. 근사하고 거창한 일, 남들이 좋다는 일이 좋아 보이긴 한다. 하지만 누구나 그 일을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있다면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전심전력을 다하라. 작은 일을 크게 만드는 것이 위대한 성공이다. 인생이란 공평하지 않다는 사실에 익숙해져라. 왜 나만 되는 게 없을까? 자책하지 마라. 잘 나가는 다른 사람을 보고 배 아파할 것도 없다. 그들과 다른 나의 인생, 내가 잘하는 일을 찾는 것이 우선이다. 인생에는 속도를 내는 것 말고도 더 많은 것들이 있다. 뭐든지 빨리빨리 바로 결과를 보고 그것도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 최선이겠지만 인생이 꼭 그렇게 스피디하게 달려가기만 하는 것은 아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옛말도 있지 않은가. 빨리 대충보다는 천천히 완벽하게가 훨씬 낫다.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사람은 영원히 살지 못한다는 생각을 해보는 일이 있는가.
만일 오늘 죽는다면 누구나 최선을 다해 자신의 인생을 살고자 할 것이다. 그렇게 매일매일 살다 보면 그 사람의 인생은 최선의 결과로 이루어져 있을 것이다. 밤사이 어려웠던 문제가 한잠 푹 자고 나면 아침에 해결되어 있는 일은 흔한 경험이다. 지금은 죽을 것 같은 어려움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언젠가는 해결되거나 최소한 강도가 약해지기 마련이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과 같은 뜻이다. 괴로움 그 자체보다 괴로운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에 집중하라. 그리고 그 후에 안온함을 그려보라. 옛 친구들은 사라지고 새로운 친구들이 생겨난다. 시간도 마찬가지다. 과거는 흘러가고 미래가 나타난다. 중요한 것은 의미를 만드는 것이다. 의미 있는 친구를 만들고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어라. 모든 것은 변한다. 과거에 연연할 것 없지만 미래만 기다릴 것도 아니다. 누구에게나 시간은 흐르고 똑같은 속도로 흘러간다. 변화를 인정하라. 그리고 과거와 현재, 미래를 아울러 자신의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어라.